IT에 관한 이야기를 가장 쉽게 전달해드리는 시간, 일상 IT 월요일 오전 이야기 시작합니다. 자, 오늘 세 가지 이야기는 카카오톡 장애에 대한 이야기하고요. 스타링크 우크라이나 무료 제공에 대한 소식, 그리고 위믹스3.0 20일 오픈 세 가지 짧게 전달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시간을 아껴드리기 위해서 빠른 속도로 진행하도록 할게요. 주말 동안에 피해 많으셨죠? 저 같은 경우에도 갑자기 카톡이 안 돼갖고 좀 당황을 했었었는데 카카오톡이 15일 오후에 갑자기 멈췄었죠. 주말 동안이라서 더 많이 좀 긴장됐었던 것 같아요. 다른 사람하고 이야기를 할 때 채팅이 안 돼서 처음엔 채팅만 안 되나? 이렇게 했었는데 나중에 진행이 되다 보니까 카카오 택시를 부르는 것도 안 되고요. 카카오뱅크로 돈을 보내는 것도 안 되고 카카오 페이지 쓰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웹툰과 웹소설을 보는 것도 안 됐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안 되다가 16일 오후 2시를 넘어서부터는 메시지도 주고받을 수 있고 채팅방이나 프로필 사진을 편집하거나 이모티콘을 보내는 것들, 이거는 가능은 한데 저녁 때까지 사진 영상하고요. 파일 발송이 잘 되지 않았죠. 그때 우리가 좀 참 쿨한 것 같아요. 이게 안 되면 그냥 안 되나 보다 하고 마는 것 같습니다. 저도 뭐 괜찮지 라고 하긴 했는데 다시 돌이켜보게 되면은 이게 처음 있었던 일도 아니고 카카오톡이 중간중간에 잠깐 멈출 때마다 어마어마한 일들이 벌어지잖아요. 이 이유는 우리가 그만큼 카톡이라고 하는 거에 얽매여 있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대제국이 된 거죠, 지금은요. 이걸 계속 쓰다 보니까 이거에 따라서 우리가 또 딴 거 쓸만한 게 또 많이 없어요. 그러니까 라인이 어떻게 했습니까? 네이버가 틈새 광고 들어갔죠. 긴급한 연락이 필요할 때에는 글로벌 메신저인 라인 튼튼하다, 우리 거 써라 라는 얘기가 나오기도 했었고요. 여기다가 또 토스 같은 경우에도 토스에도 채팅이 있다 이러면서 채팅 앱을 갈아치우려는 왕권에 도전하는 많은 흐름들이 있긴 합니다만 제가 장담하건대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은 카카오톡을 쓸 겁니다. 뭐 저 같은 경우에는 페이스북 메신저도 쓰고 있고 인스타그램 메신저도 쓰고 있기는 하지만 압도적으로 카톡의 비율은 많을 수밖에 없겠죠. 자, 이게 지금 문제예요. 카카오톡 하나뿐만 아니라 이제 모든 것들이 연결이 되다 보니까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지속적으로 얘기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카카오 모빌리티를 이용해서 킥보드를 대여를 했는데 반납이 안 됐다. 10만원, 50만원까지 올라간다는데 이거 50만원까지 올라가면 어떻게 해야 돼요? 카카오톡이 과연 이거에 대해 해결해 줄 수 있을 것이냐 말 것이냐. 자, 이제 월요일날 정상화가 되고 나면은 사람들이 출근을 하고 나면은요, 주말 동안 있었던 거에 대해서 말이 많을 수밖에 없고 이런 것들에 대한 피해액이 집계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거 어떻게 해결하겠습니까? 곤란입니다. 내비게이션 마찬가지고요. 카카오 택시를 통해서 이동하셨던 분들 많았었는데 이거 이용할 수 없게 됐거든요. 재밌는 일 하나 벌어졌던 건 뭐냐면은 저녁 때 택시를 잡아야 되는데 토요일에 택시 잡아야 되잖아요. 밖에 나가면 예전엔 카카오 택시를 부르고서 막 보고 있었는데 이제는 아주 예전처럼 한 10년 전으로 돌아간 것 같습니다. 손짓으로다가 여기에 하면서 택시를 불러야 되는 <laughs> 일이 벌어졌던 거였었죠. 그렇다는 얘기는 지금 계속 저도 지금 유튜브를 보거나 트위터를 보면서 관련된 소식들 좀 보고 있는데, 참 이게 야근하셨던 것도 힘들기도 하셨었고 카톡 의존도가 우리가 너무 높았다.
카카오톡을 만약에 폭파시킨다면, 카톡이 공중분해된다면 우리의 일상이 멈추게 되는 거겠죠. 지금 서버를 너무 안쪽에 놨다라는 얘기가 좀 나오고 있네요. 자, SKCNC의 화재가 문제긴 했었지만은 이 화재보다도 더 큰 문제는 카톡의 의존도가 너무나 높았다. 그래서 이거를 지금 정부 차원에서 어떻게 해야 된다라는 얘기도 나오기는 한데 과연 그럴 수 있을까요? 잘 모르겠습니다. 자, 저도 제가 열심히 쓰고 있었었는데 어쨌든 카카오톡이 멈춘 시점 우리 월요일부터 어떻게 보상이 될지도 봐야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도 혹시 피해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얘기 넘어가죠. 왔다 갔다 하는 이 형님 앨런 머스크 또 한마디 했습니다. 앨런 머스크 분명히 그저께까지는 여러 얘기 했었거든요. 지금 우크라이나 이야기를 하게 되면서 우크라이나 쪽에 그 스타링크가 지금 제공이 되고 있는데 우리 적자다. 이거 돈 받아야 된다. 라는 얘기가 나왔던 거예요. 더 이상 우리가 뭐 지불할 수가 없다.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와서 미국 국방부한테 요청을 했다. 돈 좀 달라. 이거 너네가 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라는 얘기가 나와서 이게 금액이 얼마였었냐면요. 1년 사용료 4억 달러로 잡아서 5,700억 정도를 재정 지원 요청을 했던 겁니다. 그런데 하루가 지나지 않아갖고요. 앨런 머스크가 다시 또 얘기했어요. 우리 계속한다. 네, 지원해주겠다. 인도적인 차원에서. 이 얘기가 나와가지고 이거 뭐 이랬다 저랬다 간 보는 것도 아니고 도대체 뭡니까? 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뭐 앨런 머스크의 트윗은 여러 의미로 우리가 좀 해설을 하고 있다 보니까 이게 좀 애매해요. 이 비용 자체가 단말기 지원 비용에 대한 것들을 보존해 달라 그러는 건 아닌 것 같고 지원금 사용료라고 하니까 우리가 매달 내는 통신비를 얘기하는 것 같기는 한데 또 이제 우크라이나 쪽에서 가끔 사람들이 올리게 되는 트위터가 또 우리 또 언론 노출됐거든요. 이걸 보게 되면은 나는 이미 스타링크 비용을 내고 있다 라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리고 도대체 뭐죠? 헷갈리는 것들도 좀 있고요. 미국 국방부에서 뭔가 딜을 하고 난 다음에 이제 무료 제공을 해주는 거라고 이야기를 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니면 앨런 머스크가 또 한번 질러놓고 나서 야 이것도 이거 우리 계속 적자야. 이 사업 접을 수밖에 없어. 라는 식으로 들어가는 게 아닌가? 라는 이야기도 하게 되네요. 자, 여기서 우리가 가져야 되는 포인트는 뭐냐면은 앞으로 스타링크에 대한 얘기는요. 한 달에도 몇 번씩은 여러분들이 만나게 되실 거예요. 다시 이야기 드리지만 2023년이 우주 인터넷 거의 전쟁에 가깝게 지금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둘러싸고서 많은 기업들의 셈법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러시아 전쟁권을 보면서 이거 공격을 하는 입장이나 수성을 하는 입장이나 모두에게 있어가지고 인터넷이 중요하다는 게 느껴지게 됐거든요. 그래서 자국의 인터넷 사업, 우주 인터넷 사업을 보호하기 위한 움직임도 더 많이 커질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세 번째 얘기합니다. 이것도 우리 교양으로 알아두도록 할게요. 위믹스, 위메이드죠. 미르4라고 하는 게임으로 해서 한순간에 주가가 엄청나게 올랐었던 이 위메이드라는 회사의 블록체인 네트워크, 자체 블록체인입니다. 위믹스 3.0이 정식 서비스 예정에 있어요. 예전에는 그 카카오 계열의 클레이튼을 쓰고 있었었죠.
그래서 오픈 날짜를 보게 되니까 이번 주입니다. 10월 20일에 정식 서비스를 발행을 한다고 하는데 이러면서 달라지는 것들이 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달라지게 되는 것들은요. 위믹스 코인이 새로 발행이 돼요. 기존에도 코인이 있었어요. 그럼 이거랑은 어떻게 되는 거냐? 예, 과거에 있던 코인은 클래식이 됩니다. 자, 근데 이 클래식을 제대로 사용하기 위해서는요, 위믹스 생태계에서 위믹스의 진짜 돈이라고 할 수 있는 위믹스 코인으로 바꿔야 돼요. 환전을 한다, 우리 swap한다라고도 이야기를 하는데 이 swap하는 방법을 지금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한 가지는 암호화폐 거래소, 이미 위맥스를 처리하고 있었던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교환이 가능하다. 그러니까 이거에 대한 수수료는 들어갈 것 같아요. 플레이 브릿지라든지 multi-chain 세 가지 방법으로 바꿀 수 있다라고 하네요. 위믹스 3.0의 오픈과 더불어서 DAO 프로젝트인 매니저 나일, 위믹스 DeFi, 위믹스 플레이, 그리고 위믹스의 스테이블 코인인 위믹스 달러, 이것들도 도입이 될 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위믹스 사이트로 들어가게 되면은요, 생태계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나일이라든지 위믹스 플레이라든지 위믹스 DeFi 서비스라든지 다양하게 설명을 잘 해놓은 걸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지금 다 외국어로 돼 있어요. 영어로 되어져 있죠. 한번 쓱 훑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리지만 위믹스가 이걸 만들려고 하는 이유는 맨 위에 나왔던 것처럼 생태계예요. 메인 네트워크를 갖고 있게 되면은 이 메인 네트워크를 사용할 수 있는 파트너들을 모을 수 있죠. 파트너들이 이걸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생태계는 더 굳건해지게 됩니다. 앱스토어와 플레이스토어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쉽게도 이 소식이 주가에는 현재 큰 영향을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20일에 오픈하고 난 다음에 괜찮더라, 아니더라 라는 만족도에 따라서 이쪽의 움직임도 달라지게 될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오늘의 교양 세 가지 정리했습니다. 위믹스3.0 메인 네트워크 20일에 오픈 예정에 있다라는 소식하고요. 스타링크 우크라이나에 또 무료로 제공하기로 했다. 근데 이거는 앨런 머스크의 입에서 트위터에서 계속 나오는 이야기다 보니까 어떤 것들이 확실한지에 대해서는 지켜봐야 될 것 같다. 우리가 이거보다 더 크게 볼 거는 우주 인터넷 전쟁의 시대다. 카카오톡 장애 이슈, 모두가 불편함을 갖고 계셨겠지만 우리가 볼 포인트는 이거로 인해서 과연 추산되는 피해 금액이 얼마 정도 되는지, 이거에 대해 정당한 보상은 어떻게 될지 여기도 관심 기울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또 더 재밌는 이야기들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상 IT였습니다. 내용 괜찮으셨으면요, 주변에 많은 공유 부탁드릴게요. 내일 뵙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